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구리시는 관내 봉사단체인 함지회가 유월 일일 현충시설인 현충탑 육이오 참전기념탑, 호국 무공수훈자 공적비, 베트남 참전기념탑 등에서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환경정비 봉사활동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함지회 회원 마흔다섯 명과 관내 보훈단체 회원들이 함께 참여하여 현충탑에 집결해 호국영령에 대한 참배를 시작으로 제초 작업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을 비롯해 이승우 구리시 보훈양군 단체협의회장, 이현욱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구리시지회장, 정영진 전몰군경 유족회 구리시지회장, 조규숙 전몰군경 미망인회 구리시 지회장, 임병무 월남전 참전자회 구리시 지회장 등은 현장을 방문하여 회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백경현 구리시장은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함지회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봉사활동과 모범 국가유공자에 대한 격려 계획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